베트남을 까면 조회수가 많이 나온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만든 영상이 대한민국의 이익에 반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이 영상은 베트남을 옹호하기 위해 만든 것이 아닙니다. 베트남이 한국 국민들의 역린을 건드린 부분은 지탄받아야 마땅하지만 우선 감정을 가라앉히고 한국과 베트남의 관계를 객관적인 시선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2019년 IMF 자료에 따르면 베트남 GDP는 약 2616억 달러이며 1인당 GDP를 기준으로 보면 약 2739달러로 전 세계에서 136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베트남 근로자들의 월급은 약 3, 40만원 수준입니다. 참고로 아시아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경제 수준이 있다고 생각하는 필리핀이 약 3,300달러, 인도네시아가 4,100달러, 태국이 7,700달러, 말레이시아가 11,000달러 수준으로 최근 베트남 경제가 급성장을 했고 본인들은 한국을 라이벌로 생각한다고 하지만 아시아에서 베트남이 넘어서야 할 국가는 한참 많이 남아 있습니다. 2010년 초 브릭스에 이어 21세기 신흥경제 6개국 마빈스에 뽑힐 정도로 베트남이 주목을 받는 이유는 1990년대 중국처럼 싸고 질 좋은 노동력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1986년 베트남은 중국처럼 공산주의 체제 아래에서 자본주의 체제를 수용하는 도이머이 정책을 도입하며 사회주의적 경제 발전을 지향하게 됩니다. 인구 약 1억에 싸고 질 좋은 인적자원과 풍부한 지하자원을 가지고 있으며 한국, 중국, 일본과 같은 유교 문화권으로 높은 교육열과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과는 다른 근면성실한 국민성으로 인해 많은 해외 기업들이 베트남에 공장을 짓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탈중국의 대안으로 베트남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도 베트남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베트남 기획투자부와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의 자료에 따르면 한국은 1988년부터 2019년까지 베트남에 677억 달러를 투자했으며 이는 한국이 베트남에 투자한 135개 투자국 중 최대 투자국이며 일본의 593억 달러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현재까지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기업 수는 6,000개 이상이며 직접 고용 효과만 18만 명에 이릅니다. 베트남 경제의 3분의 1은 한국 기업이 지탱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2008년부터 베트남에 투자를 시작했는데 2019년 기준 삼성전자 베트남 법인의 매출이 베트남 전체 GDP의 무려 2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베트남에 공장을 짓지 않았다면 베트남 국민 1인당 GDP가 2000달러를 넘지 못했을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베트남인들이 반미 사건에 감정적으로 휘둘리는 이유는 중국의 중화사상처럼 베트남도 공산 정권 아래에서 민족주의와 자국 우월주의의 국뽕 교육을 받으며 미국, 중국, 프랑스 등 세계 열강과의 전쟁에서 패하지 않은 유일한 국가라는 자부심이 강합니다. 베트남인들에게 반미는 베트남을 상징하는 세계적인 음식인데 이것을 한국에서 빵쪼가리라고 표현하며 모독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재밌는 것은 반미는 베트남이 프랑스의 지배를 받던 식민 통치 시절에 프랑스인들이 먹던 바게트를 반떠이라고 부르던 것이 반미가 되었고, 어떻게 보면 프랑스 식민 시절의 치욕적인 흔적이라고도 볼 수 있는 빵 하나에 자부심을 투과하여 그동안 베트남을 우호적으로 생각하던 우방국 한국의 국민 감정을 자극할 정도로 몰상식하고 미개한 행동을 했다는 점입니다. 일본 기업의 소가 후쿠시마 방사능 제거 작업에 투입되어 피폭된 베트남인들에 대해서는 분노하지 않고 식민 통치 시절에 시작된 빵 하나에 흥분하는 베트남의 모습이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베트남의 인식 속에 일본은 선망하는 경제대국이고 한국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못 사는 나라였는데 베트남 전쟁으로 이익을 보고 미국 덕분에 졸부가 된 나라이며 베트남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만만한 국가로 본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한국 기업이 베트남에서 철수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한국 기업들은 자선사업을 하는 게 아닌 철저히 기업 이익을 위해 베트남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낮은 법인세와 토지 이용료, 싸고 질 좋은 노동력으로 막대한 이익을 챙기고 있는데 철수라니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관세청 자료에 따르면 2019년도 한국이 베트남에게서 기록한 무역 흑자는 271억 600만 달러로 홍콩, 중국에 이은 3위입니다. 베트남을 생산기지로 활용하며 무역 흑자로 많은 이득을 보고 있는 쪽은 한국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앞으로도 10년 이상 베트남에서 많은 이득을 챙길 것입니다. 다만 이번 일로 확실히 알 수 있듯 베트남과 한국의 관계는 의리와 혈맹으로 맺어진 관계가 아니며 베트남에 한국이 휘둘릴 필요도 없습니다. 비즈니스 관점에서 철저히 이익을 따지고 상생하며 이익이 안 된다면 그에 따라 가차없이 버리면 됩니다. 향후 10년 후 공산주의 베트남의 성장도 중국처럼 한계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뇌물이 만연한 베트남 공산당의 부정부패와 낮은 언론지수에서 알 수 있듯 공산당의 통제로 인한 사회 불투명성은 투자기업들에게는 큰 불안 요소입니다. 참고로 베트남의 언론자유지수는 전세계 175위로 최하위권이며 북한 180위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필연적으로 상승하게 될 인건비는 오늘날 많은 기업들이 중국을 떠나는 것처럼 베트남이 아닌 다른 대안을 찾게 만들 것입니다. 현재는 외국의 많은 투자와 급속한 경제 성장을 통한 번영으로 대다수의 베트남인들이 공산당의 사회 통제를 받아들이겠지만 베트남의 미래는 공산당이 얼마나 성장을 유지할 수 있을지에 달려 있습니다. 지난해 일본은 무역 흑자로 막대한 이득을 챙기던 한국에 대해 감정에 휘둘리며 수출 규제를 단행했고 현재까지도 막대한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일본처럼 한국이 감정에 휘둘리며 막대한 경제적 이득을 취하는 베트남을 당장 배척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베트남을 통해 철저히 이득을 챙기면서 우리 갈 길을 가면 됩니다. 이상 알기쉽게 였습니다. 감사합니다.